옛날 같았으면 제가 50이면 죽는 나이입니다. 옛날에 평균 수명 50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저도 옛날 같았으면 이 더러운 세상 이러고 죽었을 거예요. 아마.
예.
한을 품고. 근데 세월을 잘 만나서 제가 안 죽고 지금 70인데도 지금 뭐 멀쩡하잖아요. 그죠?
네.
저는 제가 죽는 시기 알고 있죠.
일단 제가 하나 여쭤보면 언제 죽을지도 혹시 사주를 통해서 알 수 있나요?
네. 그 문제를 세상에서 가장 정확하게 하는 사람이 접니다.
네.
아주 그냥 장담을 하는.
아, 어째서 그렇게 말씀하실까요?
왜냐하면 연구를 죽은 사람들의 죽은 시점을 가지고 생년월일시를 가지고 그렇게 해서 해본 사람이 10만 명이 넘으면 답이 나와 있죠.
네. 네. 그러겠네요.
그래서 저는 언제 죽는다에 대해서 사실 저는 도사입니다, 사실은. 저는 제가 죽는 것도 나름대로 한 달 이내에 오차 이내에 저는 죽는 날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에 대한 그 궁금증을 오늘 풀 수 있겠네요.
근데 좀 약간 이런 게 있죠. 상담하러 온 분들한테 가끔 물어봐요, 저한테. 저는 몇 살까지 살까요? 뭐 이렇게 묻기도 하거든요.
네.
그런데 저는 그럴 때 약간 긴장해요.
어,
왜냐하면은 그냥 제가 이렇게 뭐, 그럼 쓱 보고 뭐, 저는 쉬우니까요. 몇 살에 돌아가시겠어요? 라고 대답해 줄 수 있죠.
네.
그런데요, 그 사람도 그냥, 아, 네, 그랬죠. 이렇게 간단하게 넘어갔어요. 그런 말은 절대 잊어먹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아, 예. 그러겠죠. 너무 중요한 얘기니까.
그때는 그냥 이제 젊었을 때, 그냥 60대다.
예.
그럴 때는, 아, 뭐, 그래, 뭐, 80 몇 살에 죽는다더라, 뭐, 대충 뭐, 이렇게 하는데, 그 양반이 70대 후반이 되면요, 제 말이 새록새록 기억이 납니다.
음, 음.
그래서 저는 사망 시기에 대해서 웬만하면 얘기를 안 하려고 하죠.
어떻게 보면은 사형수가 사형 집행일 기다리는 심정하고 좀 비슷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런데 이게 사람이 언제 죽는다는 그 이치를 알면은 사실은 또 그렇게 두려운 일이 아니에요.
그렇죠.
이게 갑자기 뭐 서든 데스 이런 게 아니에요.
음, 네.
갑자기 닥쳐오는 죽음이 아니에요.
네,
다 나름대로는 거의 필연적인 어떤 코스를 가지고 갑니다. 물론 이제 대형 비행기 사고다.
네,
수백 명이 한꺼번에 죽었잖아요.
네.
저는 그런 사건은 과연 그 사람들이 죽을 운이었을까? 그거는 question이죠.
음,
예전에 독일 저만 항공인가 무슨 항공사 비행사가 비행기 몰다가 지가 그냥 우울증이 와서 알프스인가 어디에 가서 비행기를 부딪히고 죽는 바람에 다 같이 죽었어요.
어,
죽은 항공사 그 조종사 생일 보니까 이해가 가요. 이 친구 우울증이었구나.
음,
근데 그 비행기 탄 수백 명, 250명인가? 독일 항공?
네,
그 사람들이 다 죽을 운이었을까요? 또 죽을 운이라면 그 사람들 명단과 생일 알아내면 되겠죠.
네, 네, 네.
안 나오죠. 알아낼 길이 없죠, 그건. 그래서 그런 사고사는 모르겠고요.
네.
뭐, 병으로 죽는다든가, 또 뭐, 돌연한 사망, 자동차 사고라든가, 이 개인의 그런 건 저는 상당히 잘 알고 있죠.
아, 네, 네.
근데 특히 뭐, 이렇게 노쇠에서 죽는 거는 저는 거의 한 달 이내 오차, 길어야 제가 실제 경험이 제가 예측한 것보다 한 달 17일 더 사신 경우가 있죠.
예. 네. 아, 한 달 17일이 제일 긴 겁니까?
17일. 네. 예.
오차가?
예.
아, 그래요? 그럼 너무 정확하게 아시네.
저는 안다니까요.
아, 그러면 오늘 이 시간에 좀 풀어주셔도 되나요?
이런 실제 케이스입니다.
네.
모 재벌 그룹 회장님이셨어요.
네, 네.
뭐 한마디만 하면 다 아시는 분인데.
예.
근데 특이한 건 이런 거죠. 저를 찾아오셨어요. 누구 소개로. 그게 뭐 우리나라의 재벌 회장님이니까 저도 알죠. 그래서 어이구, 저도 인사를 드리고 이제. 그런데 물으시는 내용이요. 내가 언제 죽겠소? 그러는 거예요.
그분이 연세가 언제 사셨나요?
좀 나이 되셨고 이제 지병이 있으셨어요.
음,
그런데 이제 죽는 걸 물어보는 건 좀 저는 뜻밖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아니 왜 그런 걸 물어보세요? 그랬더만 이 사람아, 내가 좀 정리할 일이 있어서 언제까지 내 결심을 해야 될 것들이 좀 있는데
음, 네. 음,
내가 갑자기 돌연하게 가면 이런 문제가 좀 있으니까 자네가 좀 그런 걸 잘 본다고 하는데 좀 알려주면 좋겠다고.
그렇죠. 음, 음.
그래서 제가 이제 참 처음으로 죽는 날짜를 알려주는 상담을 해봤습니다.
아,
근데 그분이 이제 뇌암이셨죠.
네.
그랬는데 제가 알려준 날짜에서 한 달 17일 더 사셨어요.
아,
근데 그것도 제 생각에는 연명치료를 좀 최대한 의사들이 좀 했던 게 아닌가.
아, 네. 그랬겠네요. 음,
아니었다 그러면은 거의 뭐 한 달 이내 오차로 돌아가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죠.
네.
또 이제 예를 들면 최근에 있었던 일이에요. 최근에 로마 교황 프란치스코 교황이 돌아가셨죠.
예.
저는 그분이 올해 초에 돌아가신다고 저는 10년 전에 이미 딱 계산 꽂아놓고 있었습니다.
음,
그렇지만 제가 글로 쓰지는 않죠. 뭐 교황 돌아가신다고 제가 그런, 그죠?
네. 예.
그런데 이제 왜 돌아가신다는 그 이치를 알면은 제 말이, 아, 그래서 저 친구가, 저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할 수 있겠구나라고 납득을 할 수 있게 제가 설명을 드릴 수 있어요.
네. 아, 그 이치가 이제 알고 싶습니다. <laughs>
그 프란체스코 교황이요, 2003년이 이제 입추였습니다.
네.
운세가 60년 순환에 있어서 기세가 가장 최고가 2003년.
2000, 예. 2003년.
그 다음에 사람이 빛이 나는 때가 그것도 10년 뒤, 2013년.
네.
그게 1년으로 치면 10월 초와 같아요.
예.
한로라고.
예.
10월달 되면 날씨 좋고 막 행사도 많고 좋잖아요. 화려한 계절이죠. 10월의 어느 멋진 하루, 그죠? 이것처럼 13년에 교황이 되셨어요.
예, 예. 음,
그분 인생에서 정말 가장 화려한 전성기 때 교황으로 선출되신 거죠.
음, 음, 네.
그래서 많은 일을 하셨죠. 그죠? 했는데 제가 교황이 몇 년 전에 몸이 좀 아프시단 말을 제가 뉴스를 보면서, 아, 교황님이 께서 자기 죽음을 나름대로 플랜을 짜고 계시는구나라고 저는 알았어요.
음,
그분도 자기가 언제 내가 세상을 떠나겠구나라고 예측한 게 아니고 그 날짜를 만드신 분입니다. 제가 볼 때는.
음. 선생님이 그렇게 이렇게 감지하신 게 언제쯤이죠?
그게 이제 2018년인가 처음에 아프실 때, 그때 이제 제가 계산했는데, 왜냐하면 2023년 올 초가요.
2013년으로부터 시작이 2018년. 아, 네.
그분으로서는 자, 1년 중에 해가 제일 짧은 날이 동지죠.
예.
60년 중에서 가장 그분한테 해가 짧은 날이 2023년입니다.
음,
아니, 2025년입니다.
2025년.
5년.
네.
그래서 동지에 돌아가신 거예요. 자, 동지에 돌아가셨다는 이치는 뭐냐면요.
음,
동지는 가장 빛이 짧을 때라서 더 이상 그 개인으로서는 더 이상 뭘 하고픈 해야 될 비전이 없는 때입니다.
음, 네.
자, 난 할 일 다 했어. 하나님의 이제 정말 종으로서 난 내 일을 다 했어.
음,
다 마치고 난 가는 거야.
네.
그래서 부활절 미사 그날 나오셨잖아요.
예.
나와서 이렇게 말은 못하셨지만 얼굴 내밀고 이렇게 행사를 하셨잖아요.
음, 음,
그 날을 기다려졌다가 그날 끝나고 곧 돌아가신 겁니다.
야.
그래서 그분은 분명하게 내가 언제 죽어야지 하고 사실은 계획을 하신 거예요.
아,
근데 신기하죠. 사람이 계획을 하면 그날 죽을까요? 그 전에 죽는 거 아닐까요? 이런 생각 들죠.
그렇죠.
그게 내 뜻대로 되나? 뜻대로 됩니다.
아, 그래요.
그건 제 말이 아니고요. 수많은 사람을 이렇게 떠나보낸 사람들이 의사들이죠.
네.
말기 암 환자를 갖다가 보내는 사람이 누구냐면 요양병원의 원장님이시죠.
그렇죠.
제가 잘 아는 요양병원 원장님이 계십니다.
음,
그분이 저한테 늘 그래요. 제 인생 후배인데, 형, 사람은 다 아픈 건 아픈 거지만 가는 거는 자기 마음이야.
아, 네.
자기가 정하는 거래요. 그래서 이달에 죽을 것 같은데 아니야, 나는 한 달 더 있어야 돼. 일이 그럴 뭔가 소식을 기다려.
네.
한 달 더 산다는 거예요.
아,
사람의 그 의지가 생명력이요.
예.
몸은 다 됐다고 알려도 한 달 정도, 뭐 두 달 정도 더 사는 거는 의지로 가능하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저는 프란치스코 교황도 이번 부활절 미사를 얼굴을 보여주시고 축복을 내리시고 그리고 가신 거죠. 그리고 난 더 이상 내 인생에 더 이상 남은 일이 없다.
음, 네.
완벽하게 인생을 다 쓰시고 가신 거죠.
음, 그러네요.
성인이죠. 그래서 저는 프란치스코 교황을 제가 딱 감잡아 올 초에 그랬거든요.
음,
올해 가실 텐데 언제 가실까 그러다가 아, 부활절이 있구나.
음.
부활절 나오시고 나면 가시겠네. 근데 바로 그러고 나서 돌아가셨죠.
와, 그렇구나. 그럼 방금 말씀하신 거 들어보면은 운의 스케줄하고 본인의 그 의지하고의 관계는 어떻게 되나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사람은요, 때가 되면 알아요.
예. 아,
아, 내가 곧 뭐 얼마 못 살겠구나. 그런 거 있잖아요. 그죠?
예, 예, 예.
그랬을 때 운하고 같이 갑니다. 그게. 우리가 욕망에 휩싸여서 그렇지 사람들은 자기 운을 압니다.
네. 음,
저번 시간에 그랬죠. 운이 다 된 사람들은 이렇게 좀 성의가 없어진다고.
예, 예.
그게 운이 다 된 거죠.
음,
그처럼 내가 갈 때가 됐구나 하는 것은 때가 되면 알아요.
음,
그러다가 이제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교황께서는 아, 난 여기까지가 내 임무를 다 하고 더 이상 나는 뭐 여한이 없구나.
네,
완벽하게 삶을 다 쓰시고 가신 거죠.
네,
그래서 동지에 돌아가신 분이 있고요.
예.
또 이제 대부분의 표준, 저는 표준 사망 시기라는 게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스탠다드한 사망 시기가 있습니다.
그게 꼭 동지만은 아닌가요?
아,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어요?
네, 여러 가지가 있어요.
아, 예.
제가 도사라니까요.
네.
10만 명 이상의 죽음의 때와 그 사람의 인생을 제가 연구해 봤다니까요.
예, 예.
이런 연구해 본 사람 세상에 없어요.
예. 그러면 동지 말고 다른 경우는 어떻습니까? 어떤 경우?
정형적인 스탠다드가 언제냐면 이런 얘기입니다.
예.
비유가 아닙니다.
네.
긴 밤이 지나고 동쪽에서 해가 뜨죠.
예.
여명, 그죠?
네.
새벽.
네.
새벽인데 새벽에 해가 뜨면 우리는 사람은 움직여야 되죠.
네.
해가 떴으니까 일도 해야 되고, 그죠?
음,
또 하루를 보내야 되죠.
네.
해가 뜨는 때가 다시 하루를 힘을 써야 되는 시작입니다.
네.
그런데 해가 뜨는데 난 더 이상 저 해를 같이, 해와 같이 일어나서 또 하루를 보낼 힘이 없구나.
음,
그러면 해가 뜰 때 죽습니다.
음,
그게 뭐냐면 60년에 있어서 해가 뜨는 때가 60년 운세의 순환에 있어서 입춘 바닥에서 7.5년, 즉 2월 4일부터 3월 23일까지 한 달 반이거든요.
네. 예. 예.
1년으로 치면 60년을 환산하면 7년 반이 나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그 사람의 운세가 입춘 바닥에서 7.5년이 지났을 때 마침 뭐 나이가 70쯤 되고 뭐 하여튼 뭐가 걸리면은 보통 그 가장 흔하게 돌아가시는 표준 사망 시기라는 게 그겁니다.
어,
그런데 이런 게 있죠. 가령 저 같은 저 호당이요.
예.
옛날에 태어났더라면 저는 그 충분, 입춘 바닥에 7.5년이 충분히 해가 뜨는 때거든요.
예. 네, 네, 네.
그게 언제였냐면은, 2005년이었거든요.
예.
55년생이에요.
예.
그러면 2005년이면 40살이죠.
네, 네.
제가 40살 때 저는 거의 죽을 뻔했습니다.
어, 음.
2005년에. 55년생이거든요. 아, 50살에, 그러니까.
스탠다드? 네네. 그때가 스탠다드 아까 얘기하셨죠?
예, 예. 그런데 요즘에 왜 안 죽냐면요. 영양이 괜찮고, 그 다음에 항생제니 뭐 이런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예. 음,
그래서 현대의학의 기술들이 그때 제가 심하게 몸이 안 좋았어요. 그런데 그게 시간이 지나면서 낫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옛날 같았으면 제가 50이면 죽는 나이입니다. 옛날에 평균 수명 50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저도 옛날 같았으면 이 더러운 세상 이러고 죽었을 거예요. 아마.
예.
한을 품고. 근데 세월을 잘 만나서 제가 안 죽고 지금 70인데도 지금 뭐 멀쩡하잖아요. 그죠?
네.
저는 제가 죽는 시기 알고 있죠. 말 안 하지만 가까운 사람들은 제가 얘기를 하죠.
음,
그래서 죽는 시기라는 거는 나름대로 정해져 있어요.
그렇군요.
이게 좀 길어졌나요?
아니요, 아닙니다. 그럼 그 일반인들도 자기가 자기의 죽는 시점을 조금 더 심혈을 기울여서 생각을 숙고를 해보면 알 수 있네요. 선생님 말씀을 좀 들으면.
아니요. 그건 저한테 잘 배워서 하셔야지 어설프게 해서는 안 되죠. 물론이죠. 예. 그건 저 전문가의 영역이 있는 거죠.
알겠습니다. 아,
다만 세상에서 그 문제를 제가 제일 잘한다는 건 자신 있죠.
그럼 그거를 좀 감지를 더 잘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래도 좀 뭐 흔히 말해서 식이 좀 맑은 사람들이 조금 더 그럴까요?
대부분의 사람도 알아요. 막연하게나마.
음, 네,
다 알아요. 그런데 저처럼 이렇게 한 달 이내 오차에 몇 살에 죽는다 그렇게까지는 모르죠.
네, 예.
네, 이 정도 하죠 뭐.
뭐 복합적인 뭔가가 좀 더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예. 예, 있습니다만.
<laughs> 네, 네.
네.
재밌었습니다.
네, 그만하죠.
감사합니다.
네.